네, 안녕하세요. 뮤리엘입니다. 오늘은 제가 카스에서 구매한 물품과 또 번개장터에서 구매한 물품을 한 번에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맨날 따로따로 하나씩 올리다 보니까 약간 영상 올리는 것도 좀 지저분해진 것 같고, 어, 좀 불편한 점도 있고, 그리고 좀 이렇게 보기도 이렇게 여러분이 하나씩 클릭해서 봐야 되니까 좀 그런 점도 있고 해서 그냥 원래 한 번에 오잖아요, 우편이 거의. 그래서 한 번에 그냥 찍으려고 합니다. 아, 한번 그럼 소개해드려 볼게요. 근데 제가 이거를 후기를 찍기 전에 뜯어버린 게 있어서 그냥 뭐, 뭐 추가될, 뭐, 아니, 뭐 없어진 물품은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소개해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구매한 건데, 이거는, 어, 이거는 여기 밤별빛님께 구매한 거예요. 퐁고퐁유샵 이란 데서 구매했네요. 하여튼 이렇게 제가 한 셋 스물다섯 장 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덤을 소개해드릴게요. 덤으로는 이 견출지 믹스와 요 스티커, 색종이 스티커와 그리고 이 태그 같이 생긴 것들, 것들을 주셨고요. 그 다음에 덤으로 또 도무송, 도무송 네, 세, 네, 다섯 장 이렇게 귀엽게 생긴 도무송, 그 다음에 이 안전배송 도무송 덤까지 포함해서 이 정도 주셨습니다. 덤으로 열 장인가 주셨던 것 같은데 아마도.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자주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은 이것도 제가 포장을 뜯어갖고 이거는 이거 덤으로 이걸 주셨고, 제가 구매한 물품은 이 더문이라는 이 떡매예요. 이 상점은 번개장터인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어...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디서 샀는지. 하여튼 그래고 그 다음은 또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제가 이거 주소가 있어갖고 이렇게 보시면 안전배송 부탁해요 이렇게 예쁘게 도무송 부-, 붙여주셨고요. 저를 위해서 오백십 원을 써주셨습니다. 한번 이렇게 뒷면 돌려서 뜯어볼게요. 어, 완전 귀여운 스티치로 이렇게 붙여주셨습니다. 제가 좀 말을 좀 빨리 할 수 있는 점 부탁드려요. 이게 좀, 어, 급하다 보니까 <laughs> 왜 급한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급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말을 빨리 할 수가 있네요. 제가. <laughs> 하여튼 이렇게 뜯어줄게요. 이거는 번개장터 구매 후기고요. 이거는 네, 번개장터에서 온 거예요. 먼저 이런 스티치, 귀여운 스티치가 있네요. 와우, 완 귀여워. 살릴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와, 살렸다. 살린 건가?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었고요. 먼저 여기에 편지가 있기 때문에 빼고. 오, 떡메가 왔네요. 제가 시킨. 제가 이런 하늘하늘한 떡메를 좋아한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달이 있고 여기도 달이 있어요. 오, 제가 달을 좋아했었나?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되게 귀여운 이런 몽환 우주세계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예쁜 떡메를 구매했어요. 완전 예쁘죠? 색깔이 약간 은은하니 너무 예뻐요. 은은해. <laughs> 너무 예뻐. 완전 내 취향이야. 취향 저격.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왔고요, 두 가지 다. 어, 여기는 상점 이름이 트윈 아닌데? 이거 아닌데? 어, 네, 벨리카님. 벨리카님께 구매했습니다. 벨리, 베, 아, 베, 뭘, 백, 벨, 백, 백카라? 뭐지? 베, 베, 벨릭, 베키라? 베키라 하여튼. 네, 그분께 구매했고요. 이렇게 이천 원이었네요, 이게. 이천 원. 네, 그 다음은 덤을 소개해드릴게요. 우와, 완전 예쁘다. 도무송이에요, 도무송. 이 도무송을 주셨고, 이 떡메 모양의 도무송을 주셨고요. 그 다음 이런 머핀 모양과 이런 꽃이 있는 거. 그 다음 안전배송 부탁해요, 도무송. 그리고 이런 페코, 완전 귀여운 페코, 제가 좋아하는 페코. 이런 도, 덤까지 주셨어요. 덤 진짜 푸짐히 주셨고요. 그 다음 물품 소개해드릴게요. 밖에 소리가 좀 시끄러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앞에 주소가 있어서 여기서 뜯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품을. 어차차. 오, 완전 예쁘게 잘 왔어요. 제가 이거 두 세트를 구매했어요. 페코 wrapping지입니다. 페코 wrapping지 이렇게 양면인데 이렇게 두 세트을 구매했어요. 헐, 완전 예뻐요. 이렇게 두 셋 구매했습니다. 어, 완전, <laughs> 완전 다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어, 이분 상점 이름도 잘 모르겠어요. 네, 이거 번개장터에서 구매한 거예요. 이렇게 구매를 했고, 그 다음 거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저를 위해서 천이백삼십 원을 써주셨고요. 이거는 카스샵에서, 카스에서 구매한 거예요. 카스에서 구매한 거고요. 어, 뜯어볼게요. 자, 제가 요즘 페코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원래 페코를 좋아했지만 네, 이거는 꿀무차 샵에서 구매한 거라서 꿀무차 샵 쿠폰도 왔네요. 제가 이거 너무 페코를 좋아하지만은 원래 좋아했지만은 요즘 페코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더 이렇게 구매, wrapping지를 구매했어요. 한쪽은 이런 노란색이고 한쪽은 이런 핑크색인 양면 wrapping지입니다. 이렇게 색깔 비교해보자면 이렇고요. 너무 귀여워요, 페코가. 그래서 구매했고 제가 이거 아마 두 셋 구매했던 것 같아요. 핑크색으로 한 셋 쓰고 그 노란색으로 한 셋 쓰려고 그렇게 구매했어요. 자, 이것도 두 셋 구매한 이유가 이거, 이것도 두 셋 구매한 이유가 여기 노란색으로 한 셋 쓰고 파란색으로만 한 셋을 쓰려고 구, 두, 두 개를 구매했어요. 두 셋을. 네, 이것도 이렇게 구매했고요. 이거는 모조지고요. 이거는 젠 아트지예요. 이렇게 아트지 소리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이런, 이런 소리 싫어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죄송합니다. <laughs> 하여튼 이렇게 해서 구매 후기 맞춰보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잘 왔고요, 다. 어, 네. <laughs> 한 번에 이제 찍으니까 편하네요. <laughs> 그럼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바이.